아... 드론 못 맞췄... ...군요 아, 작은 타워에 두명붙아씨 이걸 가져가는 게 아닌데요

라이트, 개꿀. 아, 야, 짝사부터 클리하고 할 거죠? 아니요, 아, 그냥 뭐스폰만 여기로 한 거야? 스폰잘 못했어요. 아 그래. 아, 이것은 마약이라는 것이다. 여기 방금 강화했다. 지아용. 음. 아마이. Activating adrenaline surge. You have 아이가 비버금. 하나 부상. 어, 어 <laughs> <왜 이렇게 웃음> 뭐뭐데이임이크야그 <이렇게 될> <laughs> 와중에 여고 <laughs> 제보이 이거 봐봐 <laughs> <laughs> 뭐뭐뭐가이야 뭐야 진입한거야? 아니요 진입하다가 리전한테 쏟... 죽으셨어요 대기실..대기실..여기 한명 있네 저쏘 되는거 아니야 리잘 <laughs> 여기 리전있어용 연막 하나도 안 보인다. 제 몸이 들어온다. 온다, 여기 온다. 오른쪽. 안보여. 클레트룩클레트룩 부상이다. 여줘도 되지 않 eliminated. f r i e n d Place. 아 개꿀. 있다 있다. 신기 하나 있어. 신기했었지. 둘다 이게 둘다 인가 둘다 아술도안 보이는데 갑자기 파이팅레이먼트 l l 서요 방으로 터진 거야? 그거 빠져서. 전계산해서 사운드 들리는 같아요. 돌아가 봐, 아닌가? 어디서 사운드가 들렸는데인터 저기. 응? 아, 씨가 아, 내가는 안 보이는데. 로테 쪽에서 써 맞지 언제 들어갔대? 틴게 나도 사운드 한번 중간에 들었는데 그때 올라왔나 봤네 <웃음> <웃음> 어? 못 만져지네 밑에 두명다 있어 굳이... 찍노 Four remaining. Top four has deployed a diffuser. You need to destroy it. Oh, yeah. Wow. Oh, oh, yeah. oh yes. Oh, wow. Oh, Where are they? Where are they? Shimon! You can run Protect the bomb. Disable the diffuser. Friendly, destroy the diffuser. Mission. Kundarika. Hey, Kundarika. 드론. 그래 그래 부숴. 사이드 있는 좀 계단으로 올라갔다 이쪽. 또쪽 소리 난다. v i p 쪽. 두명두 명이나 있었네. 두 명. 한 명은 뒤로 돌아도 되지 않을까요? 아, 너아도 잡을 수 있거든. 와우. <laughs> 해창이 뭔데? <laughs> 그 밑에 개거슬림. 라이트 받고 어. 씨 라이언 왜안 들어? 주방 창에 하나 있어. 아이고불로 들어왔어. 주방 입구로. 문으로 들어온. 주 입구에 클레이모스 설치. 파이핑. 설치 피 설치 막혔다. 민노 들어가지 말고. 팁스이 들어왔다. 아니야, 저기 뒤에 보여. 다 이래 마지막 라이언. 내리대다이 네 <laughs> 아, 내자리는뭐 네 해. 미노 말이야, 민노 <laughs> The <laughs> 들어갔어기다그 <일로> <laughs> <귀엽다>. 카드 가 어디 냐바빠하장 않지. a e 리전 2층이었어요. 그다 아마 내려올 거요 그거 있어요. 카칸 우와. 예. 아네 환상에 기합 탄이었다발킬이 계속 있어요. 발킬잡음마이는 어디 있는데? 이키 복도에 있어네니 바로 해줄 있어. 네, 네. 뒤쪽으로 는 온다로미하던 헤드 잡. 내가 차를 그냥 질러 버려. <목소리> 여기 있어 여기 폭탄 뒤 <목소리> 나이스. 아, 4 e l 아, 멀리네 어차피. 아버세요 오야. 와 내가 <목소리> 네, 네, 타이밍스를어요 <목소리> <트레이로 목소리> <하셨어요. 목소리> 아, 카이리가 우리 있어. 아! 내 아, 카이리가 우리의 내절을 막고 가어 내가. 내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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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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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이 와! 우리로 잡아버리면. 더 채마토 코드. 더 채마토 코드. 기법. 양각하기 시간이 늦었다. 역시 늦었네. 월병 때리는 거 아닐까 이거? 고도의 전략일 수도. 아니요. 그냥 지들 막는 속도들. 와우. <laughs> 뭔데? 아시아가 불을 어, 한 거가. 불을 억지고. <laughs> 얘골방 페이스죠요? 야 얘가 블루빠 뭔데? 벌스 펄스 쪽방벌스가 있어 벌스로시셔해셔 아, 네. 아... 아! 했어 작해 1로 시작 나 빠지면 지가 빠지면 안 돼. 지 n 이 i n g Diffuser is active, 아, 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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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버티컬 같이 가아이 반대 방 있네. 아, 아, totally 제발만 내가 킬 줬어 맞지? 소위 음. 소리 <laughs> 다 들렸다 거짓말했잖아. 어? 아뭔 <laughs> 소리야? 맨 꼭대기 엎드려 있었어요. 몰라 고요 잡았어 내가. 고요가 아니고 룩이었어요. 붙잡았어. 아몇도 있어 계단. 아. 지금 뭐 아, 네. 저기를 막... 보노 설치를. 재훈이 설치함. 아야 사고했어 사고했어. 내려가는 게. 어야 오야, 불을 저기 번지? 불이 저기로 가. 불 불이 저기 번지네. 와 뭐. 씨. 렉커 늦었어요 가는군요 아 저있어 얌 근데 안보여요 아 세명있어 세명 세명 두명있어 두명 두명있어 두명 다보기있어 어디 여기? 어과일이 갔는데 곤충이었어 아깝다 2초부터 2초부빌 2초부터 2초부터 2초핑터핑초부터 2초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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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초부터 2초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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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초 o 터 2초부터 2 <목소리> But I found ways to have fun. I'm g o i 이 g to go 고 o t 고 e top of t h 보 top. I'm going to go to the t <머리를> 가져다 <해 주시네>. 아 e 엘리미네이 a t e d Friendly 가 i s s i o n successful. Body, 나 h 다섯쪽으 아, 음. 간다 아길 해줬는데 죽어버렸어 다 나한테 뭐티스의 <목소리> 정인들. 아, 나도 고 왔어 내 아들 오타오. 15 s e c o n s r e n i n g 야. 이룬. 출발나. <목소리> <목소리> 아. 미쳐 똑똑하게 빼버렸네. 이세계 <laughs> 의도하고 떨어진 거니 떨어진 건 떨어지려고 떨어진 건 맞는데. 아니, 그냥 뒤에서 보는데 폼세가 일부러 떨어진 게 <laughs> 아닌 것 같아 보였어.